안녕하세요 여러분, Somaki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나볼 살인마는 준구고요. 이번 시간에 할 세팅은 바로 천벌거미 잼든 준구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자, 천벌거미 잼든 준구. 자, 일단 준구에게 있어서 없어서 안 될 퍽이 하나 있죠. 속임수 퍽이죠. 창틀 넘는 속도를 15% 빨라지게 하고, 그리고 창틀을 넘었으면은 그 해당 창틀은 약 16초 동안 봉쇄합니다. 오직 한 개의 창틀만 해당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준구는 이 퍽이 없으면 안 되는 필수 퍽이죠. 자, 두 번째 퍽입니다. 천벌이죠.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거 뭔가 복잡하게 써져 있는데 그냥 쉽게 말해서 그 손전등으로 내 눈을 비춰서 실명시키거나 판자로 저를 기절시키거나 캐비넷 즉 파로마를 이용해서 저를 기절시키거나 하면은 그 기절시킨 대상자를 집착자로 바꿔주는 퍽이에요. 그리고 1분 동안 그 인지 불가능 상태, 즉 심장 소리가 안 들려요. 그리고 해당 생존자가 집착자로 바뀌면 4초 동안 대상자의 오라가 보입니다. 자, 이 천벌을 왜 낄까요? 바로 요것 때문이죠. 먹이농락. 한 명의 생존자에게 집착하고요. 집착 대상을 추격하다가 그냥 놓치면은 이동 속도가 5%씩 빨라지는데 이게 총 3stack까지 쌓이며, 이게 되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천벌이랑 같이 쓰면은 시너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예, 집착자로 수시로 바꾸기 때문에 첫 번째부터 집착자 막 찾아서 막 헤매는 일이 없게끔 만들어지는 게 바로 이 천벌의 그 중요 퍽이라서 그래요. 그리고 잼든으로 뒷마무리에 그 생존자 놓치는 일이 없이 그 생존자들을 최후의 최후까지 가둬버리는 그런 세팅을 할 겁니다. 그 출구가 열려있을 때 다른 생존자를 갈고리에 걸면 1분 동안 출구가 막히는 그런 퍽이죠. 자, 공물은 검은 보호자 썼고요. 애드온은 카뷰레터와 핏빛 육체를 써서 카뷰레터로 그 모든 공격을 소모하는 대신에 돌진이 계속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핏빛 육체로 생존자를 톱으로 맞췄으면 다시 그 톱 게이지가 초기화가 되면서 다시 채워지는 아주 좋은 애드온이에요. 대신에 이제 그러면은 톱으로 그 판자 빨리빨리 부수는 거 못하겠네요 하잖아요. 네, 근데 어차피 거미퍽을 쓰잖아요. 함부로 전기톱 공격을 하면 안 돼요. 자, 일단 봅시다. 자, 생존자가 잡혔고요. 일단 생존자들이 어우, 와우, 좀 잘하는 사람들 같습니다. 예. 자, 한번 볼게요.
아마란스. 뭐 별거 없네요. 곡물이. 저 빼고는 곡물이 별거 없습니다. <coughs> 그리고 제가 브루탈을 안 낀 이유가 다 있어요. 왜냐면 생존자를 놓쳐야 되기 때문에, 놓쳐야지만 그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판자를 막고 전기톱으로 안 부수고 느린 발차기와 기절 시간이 좀 오래 지속되는 대신에 확실하게 거미를 쌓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인내심과 브루탈을 안 꼈습니다. 예. 판자를 제가 가서 일부러 맞을 거예요. 자, 오토헤이븐 차량 보관소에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헤이븐 차량 보관소. 자, 일단 생존자를 먼저 찾아야겠죠. 일단은 여기 싹 둘러보면서 생존자를 찾아봅시다. 여기 발전기 돌았죠. 자, 집착자 바뀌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1stack. 이게 바로 천벌이지. 자, 이렇게 해서 아래쪽 쳐다보고 2stack. 자, 2stack 쌓았을 때 맞춰서 여기서 계속 휘두르고 괜찮아요. 자, 여기서 휘둘러서 다시, 자, 스택 채웠죠. 자, 이게 천벌 거미예요. 이동 속도가 미친듯이 빠르다 보니까 생존자가 반응을 할 시간이 없어요. 자, 일단 이거 걸고요. 판자 부수고, 요 부수고. 자, 애드온이 발동돼가지고 다시 빠르게 3stack 쌓았죠. 자, 저는 가서 망치로 한번 휘두를 거예요. 어차피 거미가 없어요, 저한테. 그러면 이거 창틀 막고, 이거 막 넘고 잘하는 친구죠, 이 친구. 여기서 무조건 한 대 때리고, 어차피 거미가 없어서 그냥 때린 거예요. 그냥 쭉 쫓아갑시다. 아, 천벌인 거 알았는지 그냥 막 내려버리네요. 어차피 없죠? 아, 이 친구 잘하네. 천벌인 거 아니까 그냥 내린 거예요, 그냥. 야, 대단한 친구네, 이 친구. 아, 되게 잘한다. 여기 생존자 이쪽 있어요. 아, 천벌인 거 아니까 그냥 막 내려버리네, 그냥 아예. 야, 이게 문제야. 생존자들이 대처법을 알아요, 그냥. 그러면 방법 있지. 이쪽에 와서 다시, 제가 욕심 안 부리고 저기 한 이유가 바로 요거 때문이거든요. 자, 그냥 걸게요. 굳이 막 말도 안 되는 막 천벌각 보겠다고 어거지 욕심 부려서 생존자 놓치는 것보단 나아요. 자, 여기서 쓰러뜨리고 한 대. 자, 쓰러뜨린 쪽으로 바로 갈게요. 셋, 넷. 자, 쓰러뜨리고, 네, 여기서 들고요.
걸고 이거 부수고요. 아까 이 친구가 여기서 쓰러졌으니까 바로 들고 바로 여기 달려오죠. 한 명. 이거는 클로뎃 쫓아가야 돼요. 그냥 가요. 그냥 클로뎃 가서 그냥 한 대 후려 패야 돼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걸고 팡팡. 구했죠? 구했죠? 그러면은 다가가요. 자, 쓰러뜨리고 부수고 팡 팡. 어차피 거미가 0stack이라서 그냥 상관없이 들어요. 그냥. 자, 여기서 놓쳐주고 2stack. 아까 저기 터트렸죠, 발전기. 아, 이런 맙소사. 괜찮아요. 끝까지를 봐야 돼요. 게임은 포기하라고 있는 거 아닙니다. 스프린트. 안 때리기 다행이죠? 나이스. 잡았고 걸고 이 친구 그냥 걸게요. 대충 옆에 클로뎃 못 본 척하고. 자, 잡았고 친구 잠깐 지렁이로 만들어줄게요. 왜 안 만졌고. 저 달려갔죠? 치료하는 소리 들려요? 와, 이거 실수했다. 그래도 괜찮아요. 1stack. 예, 실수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잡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는 건 되게 안 좋은 습관이에요, 이거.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리트쇼. 오케이. 아까 짝집에서 한 명이 쓰러졌으니까 이 친구 걸고 짝집 쪽 근처 가가지고 저 펠릭스 찾아볼게요. 자, 여기서 펠릭스 들지 마요. 납둬요. 저 언니가 죽으면 들어요. 자, 왜 그런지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가 마지막까지 살리러 왔다는 것은 뭔가가 뒷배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웬만해서 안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러면은 요 주변에 개구멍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왜냐면 구조일 가능성이 너무 크거든요. 구조 또는 아드레날린. 뭔가 안배가 있어서 지금 버티는 거겠죠? 이 친구가. 최후의 최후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죽으면 듭시다. 죽으면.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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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바로 걸고 이렇게 해서 all kill입니다. 바로 걸고 요 출구 문 따서 나머지 기만 점수도 마저 먹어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개구가 있네. 일단 이렇게 해서 all kill입니다. GG. 자, 봐봐요. 끝까지 방심 안 하고니까, 방심 안 하고 제가 끝까지 집중에 집중을 요구해서 생존자들을 다 잡아냈죠. 자, 이렇게 해서 천벌거미 준구였습니다. 이거 예능 세팅이긴 한데 강력한 예능 세팅이죠. 근데 이제 생존자들이 대처법을 알면은 이렇게 힘들어지는데 이게 진짜 생존자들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고 진짜 생존자들이 판자를 미리 내려가지고 아, 이놈 이거 천벌거미다 해가지고 판자를 미리 내린 거야. 근데 문제는요, 미리 내린 게 너무 컸어. 왜냐면은 미리 내리니까 쓸 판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날의 검이야. 천벌검인 걸 알아도, 천벌검인 거 알고 판자를 미리 내려도 후반 가서는 제가 판자를 다 때려 부수니까 쓸 판자가 없어 후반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생존자가 다 전멸이 나는 이게 안습한 상황이 생겨요. 그래서 천벌거미가 이래서 센 거예요. 제가 후반까지 방심 안 하고 진짜 끝까지 상황을 지켜봤잖아요. 이게 진짜 최선에 다해서 이게 생존자들을 잡아내면 이렇게 해서 all kill이 가능하다는 걸 제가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게 생존자들이 워낙에 잘해가지고 저도 꽤 힘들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천벌거미 잼든 준구였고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요. 자, 그럼 여러분 바이 빠빠 빠빠.